아, 요즘 무더운 날씨와 열대야로 지치고 힘든 우리 마음을 아주 시원하게 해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파리 올림픽에서 날아온 승전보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활, 총, 칼 그 종목에서 뛰어난 성적으로 금메달을 많이 석권했습니다. 특히 여러분 잘 아시는 양궁은요, 개인전, 단체전, 혼성전 모든 종목에서 금메달을 따면서 양궁은 어차피 대한민국을 위한 종목이다, 이런 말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여자 양궁 단체전은요, 올림픽 십 연패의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여러분 별로 안 놀라시는데요. 올림픽이 사 년마다 열리니까 몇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계속 일 등을 한 엄청난 기록입니다. 이를 두고 어떤 분은 하나님의 도우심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애국가 가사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는 구절이 있는데, 이 보호하사는 원래 보호하신다 그런 의미죠. 근데 영어로 이 보호가 활이거든요. 그래서 재치 있게 말을 바꿔서 하나님이 활을 잘 쏘게 하셔서 우리나라 만세, 아, 이렇게 찬사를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양궁에서 모든 금메달을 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반면에 목표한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아쉽게 탈락한 선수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안타까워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특별히 일본의 유도 여자 선수는요, 패한 직후에 이 감독 품에 안겨서 오랜 시간 동안 큰 소리로 엉엉 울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 년, 팔 년, 아니 그 이상을 올림픽에 출전하기 위해서 훈련을 해왔는데 막상 올림픽에서 탈락하면 얼마나 그 마음이 힘들고 슬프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도 당연할 것입니다. 이 땅에 슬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누구나 인생길에서 많은 눈물을 흘리고 고통을 겪기 때문이죠. 돌이킬 수 없는 실수에 마음이 아프고요. 피할 수 없었던 실패에 그 마음이 쓰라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애통은 이런 종류의 슬픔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속적인 이유 때문에 아파하고 우는 것이 애통이 아니라 신앙적인 이유, 영적인 이유 때문에 우는 것을 애통이라고 말합니다. 비록 육신적인 이유로 시작했어도 결국 영적인 이유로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는 것이 바로 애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울게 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죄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와 이웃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울게 되는 것이죠. 먼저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된다면 그 앞에서 더럽고 불결하고 연약한 내 자신을 바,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습관적이고 반복적으로 짓는 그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고 거룩한 하나님과 계속 교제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울게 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우리 교회에 부임하고 나서 얼마 안 지나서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교회의 문을 닫고 영상으로 설교를 내보내야만 했습니다. 성도들을 만날 수도 없었고 또 다 함께 모여서 예배와 교제와 봉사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답답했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코로나가 지속되면 어떻게 목회를 하란 말입니까? 이대로 한국교회가 흔들리는 것 아닙니까? 답답해서 눈물이 났습니다. 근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죄라는 바이러스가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와 목회자 안에 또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 퍼져 있는 것을 더 슬퍼하라 라고 하는 그런 음성이었습니다. 기도하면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복음의 본질을 회복하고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교회와 목회자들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죄악된 모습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코로나 기간이 하나님 앞에 완전히 엎드려져서 본질을 찾고 기본으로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아드폰테스, 기본으로 본질로 돌아가서 종교개혁의 그때의 애통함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했을 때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너무나 슬프게 하나님 앞에서 울었습니다. 밤까지 통곡을 했습니다. 커다란 고통이 그를 압도했고 하염없는 눈물이 그의 뺨을 적셨습니다. 그의 슬픔은 눈물이 되어서 강물처럼 변했다라고 합니다. 예레미야애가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지나가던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이렇게 애통해 합니다. 여러분, 이 선지자가 왜 그렇게 슬퍼하고 애통했을까요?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의 심판, 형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잃어버린 하나님 사랑 때문에 그 선지자는 슬프게 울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늘문은요, 우리 인간의 기술과 재주로 열리지 않습니다. 애통하는 기도로만 하늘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인간이 짓고 용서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므로 죄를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야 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은 이런 눈물이 가득 찬 사람이다. 그리고 애통하는 사람들은 그 눈물 보따리가 터져버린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요즘 나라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줄로 압니다. 정치뿐만 아니라 경제, 사회, 문화 전역에 걸쳐서 죄악이 관영하고 싸움이 계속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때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 경제와 사회의 그 악행을 바라보면서 가슴을 치면서 눈물 흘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그렇게 애통해 하면서 기도하는 대신 편을 갈라서 욕을 합니다. 누구누구 때문에 나라가 이 지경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편을 갈라서 격렬하게 싸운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애통에서 나온 말과 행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 애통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해결되지 않은 그 죄 때문에 가슴을 치면서 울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목사님, 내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왜 내가 회개해야 됩니까? 왜 내가 애통해야 합니까? 그런다고 나라가 바뀌고 악인들이 벌을 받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구약의 선지자들이 나라를 위해서, 왕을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처럼 가슴을 치며 애통해하는 그 기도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나라가 회복되게 하지 않으셨어요. 왕이 변하거나 복을 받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애통해하는 그 선지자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세상에 복음이 흘러가게 하셨습니다. 순교를 통해서 예수 생명이 퍼져나가게 하셨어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상 가운데에 순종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세우셔서 승리를 맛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나의 죄, 이웃의 죄를 위해서 애통해하고 회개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조금씩 확장시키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하는 사람은요, 나의 죄, 이웃의 죄, 나라의 죄 이렇게 나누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나라의 죄가 곧 나의 죄고 이웃들의 악행이 곧 나의 악행이다, 그렇게 여겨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슬피 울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일반적인 슬픔이 결코 아닙니다. 거룩한 절망감이에요. 자신과 세상의 죄악에 절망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희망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 애통함은 우리에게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습니다. 간음죄와 살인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 기도를 했어요. 날마다 금식하면서 매달렸습니다. 밤마다 탄식하면서 눈물로 침상을 적셨습니다. 그런데요, 다윗이 그렇게 애통해하면서 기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다시는 친밀한 교제를 나누지 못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거룩한 두려움 때문에 애통해하면서 기도를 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제발 나에게로 돌아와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이렇게 애통해하는 다윗은요, 그 순간만큼은 왕이 아니었습니다. 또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한 장수도 아니었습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칭송을 불렀던 유명인도 아니었습니다. 사망의 골짜기에서 상처받아서 죽어가고 있는 한 마리 어린 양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셔서 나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달라고 매하고 울부짖는 그런 힘없는 어린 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애통과 회개를 들으시고 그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다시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인류의 죄를 사하시는 구속의 역사를 진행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하며 회개하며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나의 죄 때문에 울고 나라와 이웃의 죄를 대신해서 애통해 할 수 있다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러면요, 우리는 날마다 예배의 감격에 빠지게 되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더 사모하게 될 것입니다. 사망의 소식만 넘쳐나는 골짜기 같은 그 세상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와 이웃의 죄를 위해서 진심으로 애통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애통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는 것이라면 첫째는 죄 때문에 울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 나라 때문에 우리는 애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 때문에 슬퍼할, 애통할 이유가 전혀 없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슬퍼하고 애통해하는 기도를 하늘 아버지께 많이 드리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의 죄와 하나님 나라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신약성경에 세 번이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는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면서 우셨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죽은 나사로 그 앞에 서셔서 우셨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오 장에서 우셨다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칠 절 말씀을 보니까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은 십자가를 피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멸망하는 그 인류 때문에 부르짖는 통곡이었다라는 것이 그들의 구원을 위한 애통이었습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본인은 죄가 없으셨지만 죄에 의해서 멸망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시면서 슬퍼하면서 애통해야 하면서 기도하셨습니다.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길 위해서 기도하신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서 활동하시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길 사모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애통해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예수님의 눈물과 애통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편 기자는 백십구 편 백삼십육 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얼마나 많이 울었으면 그 눈물이 시냇물처럼 흘렀다라고 표현을 하겠습니까? 이 시인은요, 자신의 불행과 고통 때문에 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울었습니다. 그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업신여김을 받았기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 나라 때문에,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시인처럼 예수님처럼 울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돈 때문에 속이고 죽이고 관계가 깨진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마약에 중독되어서 친한 동료들을 악한 길로 인도하는 연예인과 대학생들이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인명 재산 피해를 주고 몰래 도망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흘리는 눈물과 통곡이 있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욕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그리워하고 생각한다면 애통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은 원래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하고 스스로 울지 못합니다. 세상이 본성적으로 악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대신 그 세상을 바라보면서 울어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자들은 복되다라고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죠. 세속적인 이유가 아니라 영적인 이유로 애통했으니 하나님은 신령한 방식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복임을 믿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애통하는 자들, 그 사람들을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위로하실까요? 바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으로 위로를 받는 줄로 믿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여기에서 위로라고 하는 말은요, 옆에서 부르다, 곁에서 얘기해 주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애통하는 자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위로를 허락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물론 지치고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친구와 동역자가 우리에게 큰 힘이 되기도 합니다. 위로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는 영적인 위로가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령의 다른 이름이 보혜사라는 것 아시죠? 보혜사 무슨 뜻입니까? 옆에서 돌봐주고 가르쳐주고 상담해주는 그 역할을 하는 분이 보혜사 성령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죄, 이웃의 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통하는 사람은요, 성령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그분의 따뜻한 성품을 맛보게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인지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힘으로, 그 위로의 힘으로 현실을 버텨내면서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그들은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더 큰 위로를 받게 됩니다. 더 이상 아프지도 않고 고통당하지도 않고 눈물을 흘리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역설적이지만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죄 때문에 아파합니다. 하나님 나라 때문에 힘들어하고 애통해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어요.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힘으로 일어서는 것이에요. 다시 사망을 감당하는 힘을 얻고 그렇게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에이미 카마이클이라는 분이 있는데 인도에서 오십삼 년간 쉬지 않고 인도 영혼들을 섬겼던 아일랜드 출신의 선교사님입니다. 그녀는 인도의 많은 여성들을 섬겼는데요. 그들 대다수는 힌두와 인도 문화권에서 억눌린 자, 소망이 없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녀는 특별히 힌두 신전에 들여진 어린 여자 아이들을 위해서 위험을 감수하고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 여자 아이들은요, 이 복을 바라는 부모에 의해서 힌두 신전에 바쳐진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되냐면 신전의 창기가 돼서 거기에서 버려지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안 되겠다 생각하고 도나부르 공동체를 설립해서 그 여자아이들을 구출해낸, 그들과 함께 공동생활을 하면서 모든 영적, 육적 도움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그녀가 처음부터 담대하게 사명을 감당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에이미 선교사님의 첫 선교지 일본에서 그녀를 굉장히 많이 괴롭혔던 것은 바로 외로움이었습니다. 첫 선교지로 출발해서 도착을 했는데 이 고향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하던 날을 떠올리면 마음이 너무 미어지고 매일매일 울고 흔들렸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녀는 산의 동굴에 들어가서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나를 믿는 자는 절대로 외롭지 않을 것이다. 그 음성을 듣고요, 잔잔한 편안과 위로가 밀려오는 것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이 선교사님은 확실한 순종의 모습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외로움 때문에 힘들어하지 아니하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았습니다. 그녀는 인도 사람들의 진정한 엄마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인도에서 지낸 오십여 년간 그녀는 수백 명 아이들의 어머니가 되었고 나중에는 수많은 자녀들이, 친구들이 그녀의 임종을 지켜보게 되었습니다. 팔십사 세의 일기로 인도 땅에서 잠들 때까지 이 선교사님은 하나님의 넘치는 위로와 세심한 돌보심을 경험하며 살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언제부턴가 우리의 마음이 너무 부유해졌어요. 하나님 은혜에서 멀어지자 죄에 가까워졌습니다. 경건한 슬픔은 사라지고 세속의 기쁨이 마음을 차지했어요. 옛날처럼 세상의 성공에 웃고 세상의 실패에 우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가는 것은 아닌지 모릅니다. 하나님 대신에 자기 위로를 받으며 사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몇 번씩 하나님 앞에서 펑펑 울면서 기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고 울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통곡하고 나에게 맡겨주신 교회 학교 귀한 영혼들을 위해서 울 수 있다면 우리 영혼이 얼마나 아름다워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울지 않기 때문에 세상 앞에서 우는 것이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눈물이 없는 신앙생활은 영적으로 죽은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애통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믿기 전에는 세상에 있는 것들을 갖지 못해서, 내가 목표한 것들을 성취하지 못해서 슬퍼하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무엇 때문에? 죄 때문에 울고 하나님 나라 때문에 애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첫 회심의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통곡하면서 회개했던 때, 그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때는 마음이 너무 가난하지 않았습니까? 작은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펑펑 울었고 하나님 나라 때문에 애통했습니다. 성도들과 함께 드리는 통곡과 눈물의 기도는 교회를 덮고 있는 어두운 장막을 거두어 버렸어요. 그때 하나님의 위로는 비처럼 내리고 우리 마음은 영적으로 행복을 경험했습니다.
옛날엔 그랬지, 예전에 내가 뜨거웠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애통해하면서 기도했지, 과거형이 아니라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눈물과 애통의 기도를 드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런 한 사람을 찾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신앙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위로를 허락하십니다. 그냥 내가 말없이 옆에 있어 줄게 그 정도가 아니에요. 옆에서 얘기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손으로 붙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아름답고 엄청난 위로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일어서고 다시 사명을 감당하고 다시 거룩한 열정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